Welcome to YouTube. 여기는 Korean Auto Reviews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아주 특별하고 독특한 더블데커 폭스바겐 모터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행과 럭셔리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이라면 오늘 영상이 꼭 맞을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해서 이 더블데커 모터홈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내부 경험은 어떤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디자인부터 이야기해 볼게요. 보시는 것처럼 이 모터홈은 두 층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아래층은 전통적인 밴 구조로 운전 공간과 거실 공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위층, 즉 상층은 작은 라운지와 침실 공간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외관 디자인은 현대적이고 세련됐지만 클래식 폭스바겐 특유의 매력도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클래식 VW 밴의 팬이라면 이 모터홈은 정말 꿈의 차량이 될 거예요. 이제 내부를 살펴볼까요? 아래층은 꽤 넓으며 컴팩트한 주방, 식사 공간, 작은 욕실이 갖춰져 있습니다. 주방에는 냉장고, 전자레인지, 인덕션 레인지 같은 현대적인 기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식사 공간은 3에서 4명이 편하게 앉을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욕실은 작지만 실용적이며 샤워와 화장실은 물론 수납 공간도 충분히 제공됩니다. 상층은 이 모터홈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작은 계단을 통해 접근할 수 있으며 아늑한 라운지 공간이 있습니다. 라운지에는 편안한 소파와 접이식 테이블이 있어 휴식과 엔터테인먼트 모두 즐길 수 있습니다. 위층에서는 파노라마 뷰도 감상할 수 있어 여행 경험을 한 단계 높여줍니다. 장거리 여행 시 위층에서 잠을 자거나 낮에 휴식을 취하는 것은 매우 흥미로운 경험이 될 것입니다. 다음은 기능과 특징을 살펴볼게요. 이 더블데커 모터홈은 최신 기술로 완전히 갖춰져 있습니다. GPS 내비게이션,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첨단 안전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폭스바겐은 이 모터홈을 가볍고 연료 효율적으로 설계하여 장거리 여행에 이상적입니다. 서스펜션 시스템은 부드러운 주행을 제공하며 이중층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핸들링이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성능 측면에서는 엔진이 강력하며 고속도로 주행에 완벽하게 적합합니다. 도심 교통에서도 놀랍도록 조작이 쉽습니다. 디젤과 전기 버전 모두 제공되며 필요에 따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연비와 유지비용도 합리적이어서 장기적으로 소유하기에 좋은 선택입니다. 수납 및 실용성 측면에서도 스마트하게 설계되었습니다. 아래층에는 짐, 캠핑 장비, 일상용품을 보관할 수 있는 수납 공간과 오버헤드 캐비닛이 있습니다. 위층에도 개인 소지품을 위한 작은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설계 덕분에 여행이 훨씬 편리하고 쾌적해집니다. 편안함과 럭셔리 경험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모터홈의 내부는 고급 소재로 제작되었습니다. 시트와 가구는 부드럽고 내구성이 뛰어나며 조명 시스템은 따뜻하고 조절 가능합니다. 상황과 기분에 맞춰 조명을 설정할 수 있어 아늑한 분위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환기 및 에어컨 시스템도 매우 효율적이어서 열대 지방이나 추운 산악 지역에서도 쾌적한 여행이 가능합니다. 여행 경험을 더 향상시키기 위해 폭스바겐은 접이식 차양, 루프탑 태양광 패널, 선택형 자전거 거치대와 같은 스마트 기능을 통합했습니다. 이러한 기능은 특히 자연과 모험을 즐기는 사람들에게 이상적입니다. 더블데커 디자인의 장점은 공간과 편안함을 추가하면서도 전통적인 모터홈보다 차체 크기를 크게 늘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안전성과 내구성도 이 모터홈의 강점입니다. 폭스바겐의 엔지니어링과 빌드 품질은 매우 견고합니다. 여러 개의 에어백, ABS, 차체 안정성 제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운전 중 안정감과 안전성을 모두 느낄 수 있어 장거리 여행에 필수적입니다. 가격과 가치 측면에서도 충분히 매력적입니다. 이 더블데커 폭스바겐 모터홈은 럭셔리 세그먼트에 속하지만 제공되는 기능, 편안함, 가용성을 고려하면 투자 가치가 충분히 있습니다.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여행한다면 완벽한 선택입니다. 장거리 여행이나 주말 여행에도 이보다 나은 선택은 거의 없습니다. 개인적인 소감을 말씀드리자면 이 모터홈에서 시간을 보내면서 여행과 모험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수 있음을 느꼈습니다. 상층 라운지와 침실 공간은 매우 독특하며 전체 경험을 기억에 남게 합니다. 폭스바겐은 클래식 디자인과 현대적인 럭셔리 기술을 완벽하게 조화시켰습니다. 야외 모험을 좋아하고 다용도, 스타일리시하며 편안한 모터홈을 찾는다면 이 더블데커 폭스바겐 모터홈은 꼭 고려해볼 만합니다. 모든 세부 사항이 세심하게 설계되어 편안함, 편리함, 스타일의 완벽한 균형을 제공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더블데커 폭스바겐 모터홈 리뷰였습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리고 구독도 잊지 마세요. 코리안 오토 리뷰즈 채널에서 최신 및 독특한 차량 리뷰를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흥미롭고 독특한 차량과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그때까지 안전 운전하시고 즐거운 여행 되세요.